오늘은 역사 5단원 초반만 할 거예요. 초반. 이유는 일단은 다 안 나가기로 했고 다 나갈 때까지 기다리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그 다음에 자꾸 길다는 피드백이 들어가지고 단원을 한 번에 다 하면은 자, 또 5단원 한 번에 다 하려면 한 40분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어디까지 할 거냐. 조선 후기의 정치와 변동 소단원 하나 쪼개서 할 겁니다. 오늘 이거 하고 다음에 이제 남은 범위 전부 다 해가지고 이렇게 5단원은 두 강으로 쪼갤 겁니다. 그렇다고. 자, 조선 후기의 내용분이 나오는데 5단원부터 자, 비변사의 변화부터 정치체제의 변화, 정비, 변화, 정치 부문에 대해서 나온다. 통치체제의 정비라 돼 있어요. 교과서에는. 1번 비변사가 강화됐다. 이 비변사라는 게 무엇이냐? 국방 문제를 위한 임시회의기구. 그러니까 이제 전쟁할 때만 있었던, 그러니까 전쟁 때만 있었던 기구, 전쟁 때만 있었던 기구, 전쟁 때만 있었던 기구다. 근데 이게 최고 통치 기구로 바뀌었다. 양난을 거치며, 양난은 그 왜란과 호란, 임진왜란, 정묘호란, 병자호란 이런 전쟁들을 거치며 비변사의 힘이 세졌다. 최고 통치기구가 됐다. 이에 따라서 의정부와 육조가 축소됐다. 왜냐하면 얘들 하던 일을 얘가 뺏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왕권이 약화됐다. 그 다음에 군사제도를 개편했다. 왜냐면 두들겨 맞았으니까 한번. 중앙군으로 오군영 체제, 뭐 훈련도감이라는 게 예로 나오는데 이런 오군영 체제를 갖췄다. 그리고 지방군으로 속오군이 있었다. 됐죠? 별거 없죠? 빠르게 넘어갑시다. 다음에 조세, 세금이죠. 세금 제도의 개편이 뭔가 좀 많은데, 자, 일단은 크게 세 개를 냈습니다. 전세, 공납, 군역이었는데, 전세는 그 토지세고, 공납, 전세는 그 토지세랑 약간 소득세랑 합친 개념. 그 다음에 공납은 지금은 없는 건데 그 당시에 특산물을 내는, 뭐 예를 들어서 제주도면은 귤을 바치고 그런 거. 그 다음에 군역은 군대죠, 군대. 당시에 조선이 징병제였기 때문에, 훈련도감은 모병제인데 군역이 징병제였기 때문에 징병을 해갔다. 자, 일단 전세부터 보면은 영정법이라는 걸로 바뀝니다. 한결당 4두. 그전에는 이제 뭐 어떨 때는 뭐 20두, 어떨 때는 뭐 8두, 어떨 때는 12두 그냥 막 매겼는데 통일을 해버렸다. 그 다음에 공납은 토지 한결당 쌀 12두, 쌀 아니면은 옷감이나 동전을 받았다. 특산물을 내라 했는데 특산물이 나중에 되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져가지고 뭔 대로 안 하는 걸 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막 갑자기 막 바닷가인데 막 호랑이 가죽 벗겨라고 막 산지방인데 막 전복 잡아오라고 하고 그러니까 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대신 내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게 방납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대신 가져다 준 사람이랑 그 관리들이랑 짜고 쳐가지고 그 대신 내주는 사람께 아니면은 안 받아준 거야. 구해와도. 그러면은 대신 내준 사람이 독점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막 개 겁나 비싸게 팔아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백성들 죽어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쌀로 바꿨다 그냥. 군역은 균역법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 1년에 군포 한 필. 군포가 면이었나? 하여튼 그런 걸 건데 이 당시에 이제 군역이 모병제였는데, 아 모병제란다. 징병제여서 원래 군대를 가야 되는데 이런 군포, 그러니까 면 같은 걸 주고 뇌물을, 일종의 뇌물이죠. 뇌물을 주고 군대를 빠졌어요. 초반에. 그래가지고 그런 게 너무 많아져서 막 명단은 등록돼 있는데 실제로 뇌물 내고 빠진 거야. 안 온 거야. 그래가지고 전쟁 때 막 5만 명 소집했는데 막 1만 명밖에 안 오고 그런 대참사가 발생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 자꾸 정부 혼란스럽게 하느니 그냥 그 뇌물 바치는 거를 법으로 정해버린 겁니다. 어, 아, 왜 8시밖에 안 되는데 잠옷이 신기하네. 자, 그 다음에 붕당 정치의 변질. 붕당 정치의 변질. 붕당 선조할 때 잠깐 나왔죠. 동인이랑 서인이랑 있었다가 동인이 남인 북인으로 분열됐다고. 광해군 때 북인이 집권합니다. 북인이 집권해서 북인 정권이 있어요. 이때 당시에 남인이고 서인이고 다 쫓겨나고 북인 혼자서 다 해먹다가 인조 반정이 일어나죠. 이와 함께 서인이 집권하게 된다. 저 인조 반정 때 얘기를 해드렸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서인이 집권하게 된다. 이때 서인이 북인 함께 쫓겨났던 남인과 연합을 하게 된다. 이렇게 둘이서 정치를 하게 되는데, 이때는 상대를 인정하는 그런 다 요즘의 정당 정치 같은, 현대 정당 정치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다. 바람직한 모습이었는데 이게 변질이 됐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볼 거고, 아씨, 어쨌다. 예송이라는 게 나온다. 예송과 환국이 나오는데, 예송을 아우씨 됐다. 예송은 상복을 입는 기간을 가지고 싸웠는데, 뭔 뻘짓인가 싶지만 효종은 인조 뒤에 왕이에요. 그러니까 왕의 정통성 문제와 연관돼 있었다. 그러니까 뻘짓인 것 같지만 의미 있는 뻘짓이었다. 말이 이상한데, 환국은 뭐냐면 숙종은 효종 다음 왕이에요. 숙종이 집권 붕당을 급격히 교체. 그러니까 뭐 오늘은 남인이 집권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서인으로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서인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마음에 안 든다고 남인으로 바꿔버리고, 그냥 막 아무 이유도 없이 갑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자꾸 바꾼 거야. 원래 이런 게 없었거든요. 원래 협력, 연합해서 하고 있다 했잖아. 근데 숙종이 갑자기 뭐 뒤집어라 엎어라도 아니고 서인 남인 막 쫓아냈다가 불렀다가 쫓아냈다 불러놨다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두 사건을 계기로 굉장히 개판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대립이 심화되게 된다. 대립이 심화되고, 이게 시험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서인이 노론하고 소론으로 쪼개집니다. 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탕평정치, 영조와 정조가 나온다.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죠. 모르시는 분이 없는, 있을라나? 있으면 실례. 자, 영조. 영조가 한 것은 일단 탕평책. 사실 영조 업적 중에 제일 유명한 거예요. 사도세자 죽인 건 업적이라 하기 뭐하니까 좀 그렇고, 붕당의 대립을 줄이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시행했다. 그리고 탕평을 따르는 온건파 중심. 그러니까 영조는 이런 거죠. 아, 난 탕평을 할 거다. 너희들 싸우지 마라. 그러니까 난 안 싸울 놈만 뽑을 거다. 정조 가면은 좀 달라지거든요. 영조는 아, 싸우지 마라. 어? 싸울 거야? 그럼 난 안 싸울 애들만 뽑을 거야. 이겁니다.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건 탕평이라 하기 좀 뭐한데 그냥 자기 말 듣는 사람 뽑은 거거든요. 뭐 어쨌든 간에 개혁정치 1번 서원을 대폭 정리했다. 이유는 붕당의 근거지였기 때문에. 붕당 대립 완화한다고 했죠. 그거 1안입니다. 그 다음에 2조 전랑 인사권한 약화. 이게 사실 붕당이 생긴 이유가 이거기도 한데, 이조 전랑 때문에 막 서로 싸우니까 그냥 뺏어버린 거예요. 마치 내가 옛날에, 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어쨌든 그렇다고. 그 다음에 정치 말고 가혹한 형벌 금지, 균역법, 신문고 제도, 청계천 정비. 가혹한 형벌을 금지했다는 거는 그 막 그 드라마 같은데 보면 막 고문한답시고 막 피부 찢이고 막 이상 그 옛날에 압슬형이라고 무릎 위에다 벽돌 올려놓고 막 그런 거 있었거든요. 막 그딴 거 이상한 그 세상 잔인한 형벌을 없앴다. 그 다음에 균역법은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빼고, 신문고제도 부활. 이거 태종 때 원래 만들었는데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다. 청계천 정비. 이거는 자꾸 홍수나니까 한번 준설 작업이라 하죠. 정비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속대전을 편찬했다. 속대전은 법전이에요.
자, 그 다음 정조는 다음 장에 합시다. 자, 정조. 정조 유명하죠? 정조의 탕평책이 나오는데 좀 다르다. 저희 할아버지랑 다르다. 노론, 소론, 남인 등용, 적극적 시인. 아까 영조는 노론, 소론에 집중했거든요. 왜냐면 그 당시에 영조랑 남인이랑 사이가 그렇게 안 좋았어. 그래가지고 영조가 남인은 별로 안 썼는데, 정조는 노론, 소론뿐만 아니라 남인까지 등용했다. 그리고 할아버지 영조처럼 막 지 말 듣는 사람만 뽑는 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그냥 막 강경파도 부르고 온건파도 부르고 다 불러가지고 적극적으로 시행했다. 어쩌면 진정한 의미의 탕평책이죠. 자, 그 다음에 개혁정치. 예, 규장각, 장용영, 화성. 규장각은 왕실 도서관인데 이제 관리를 육성하는 목적이다. 장용영은 친위부대예요. 친위부대. 왕의 친위부대고, 그 다음 화성은 수원화성 아시죠? 뭐 개혁 정치의 중심지라는데 뭐 이건 뭐 수원화성은 다 아니까. 그 다음에 서얼 등용, 노비처지 개선, 금난전권 폐지, 이걸로 자유로운 상업 보장, 상업활동 보장. 자, 서얼 등용. 서얼이 뭐냐면 서자 플러스 얼자입니다. 서자는 엄마가 양민, 서민, 양민, 그러니까 그냥 일반 백성인 거고 양반 아니고, 얼자는 부모가 노비다, 천민이다. 그러니까 양반과 그냥 일반 백성 사이에서 태어난 애가 서자고, 양반과 천민 사이에서 태어난 애가 얼자다. 그래서 얘네들은 평민보다도 저차별을 받아가지고 막 관직에도 못 나가게 하고 이런 차별이 있었는데 걔네들을 등용을 했다. 그 다음에 노비 처지 개선 말할 필요 없고, 금난전권이 뭐냐면, 길어지는데 이거? 금난전권은 제가 따로 올리겠습니다. 응. 따로 올릴게요. 왜냐면은 이거 설명하면 한 5, 아닐까? 지금 할까? 일단 해보고 남으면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대전통편, 탁지지를 편찬했다. 대전통편이 법전이에요. 대전통편만 기억하시면 되고 탁지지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다음에 한계가 나온다. 정조의 강력한 왕권으로 인해서 붕당 간의 대립이 억제가 되었으나 근본적인 폐단은 해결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문제아들을 힘으로 찍어 누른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혼나기 싫으니까 가만히 있었던 거지. 근데 얘네들이 진짜 성격이 고쳐진 게 아니고 그냥 왕이 무서워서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정조가 죽고 다시 개판이 된다. 통제할 사람이 사라지니까. 그래서 나오는 게 세도 정치, 김조순을 중심으로 한 안동 김씨 세력, 그리고 왕실과 혼인. 김조순은 정조의 장인입니다. 정조의 장인. 정조가 이 사람을 굉장히 총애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세자의 정조 아들, 순조인데 정조 아들이 그 후견인으로 맡겼던 사람이다. 그러니까 자연히 힘이 세질 수밖에 없죠. 이 김조순이 안동 김씨인데 그래서 이 안동 김씨 세력이 자연적으로 커지게 된다. 이런 안동 김씨 세력과 같은 일부 가문이 왕실과 혼인을 해서 정권을 장악한. 그러니까 이건 붕당은 그래도 당이었는데 여러 사람이 모인 거였는데 이거는 더 범위가 더 줄었어. 가문 하나로 더 줄어버렸어. 이 형태가 세도 정치다. 이로 인해서 왕권이 약해지고 정치 문란, 그 다음에 세도 가문이 비변사를 장악했다. 아까 세졌다 했죠? 비변사를 장악해서 권력을 장악을 했다. 그래가지고 이 시기 동안 왕권이 약해지고 정치가 문란해지고 백성을 수탈하고 과거제가 문란, 하여튼 다 개판됐다. 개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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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판. 그래가지고 더 개판이 됐다. 붕당 정치보다. 아, 개판인데 개판 of the 개판, 쌍 개판이 되었다.
나라 망해가는 소리 들리죠? 드디어 조선에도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역사를 하면서 나라 망한 얘기를 몇 번을 본 건지 모르겠는데 드디어 조선이 500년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몇 분이냐? 18분이네? 19분이네? 19분이니까 금난전권 얘기해드릴게요. 자, 이 금난전권이 뭐냐? 왜냐면 교과서에 금난전권이라는 용어가 안 나와서 좀 설명해드려야 될 것 같아. 교과서에 뭐라 나오냐면, 잠시만. 교과서에 시전상인의 특권 축소. 예를 들어서 이게 뭔 소리냐면 성이 있었어. 성. 성 안에 뭐 사람들이 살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살 건데 얘 뭐 시장 있어요. 시장. 시장에서 나라한테 허가를 받고 파는 곳이 있었어. 허가를 받고 파는 곳. 얘들이 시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인정한 장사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은 나라에 세금을 바쳤어요. 세금. 세금을 바쳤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공식 인정을 받고 세금을 받았단 말이야. 근데 세금을 엄청 냈어요, 얘네들이. 근데 세금 엄청 내기만 하고 남들이랑 다른 장사꾼이랑 똑같으면 억울하잖아. 그래가지고 나라에서 독점권을 줍니다. 독점권. 너네들만 팔아라. 이 당시에 성 안에서는, 그러니까 성 안에서 이런 공인받은 시전만 장사를 할 수 있다. 근데 문제는 독점권, 안 그래도 세금 내는 거 떼어야, 이 피해 떼어야 되는 데다가 독점권까지 갖고 있으니까 물건을 겁나 비싸게 판다. 그래서 사람들이 힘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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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 나라한테 허가 안 받고 싸게 파는, 요즘으로 치면 약간 허가 안 받고 약간 돗자리 팔고 그 장사하시는 분들, 그런 난전이 생기게 된다. 사람들이 물론 난전이 더 싸요. 얘네들은 세금도 안 내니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자꾸 시전에서 돈 안 사고 난전에 사는 거야. 그럼 시전은 피해를 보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처음엔 이걸 관리를 하다가 너무 많아지니까 힘든 거야. 그래가지고 니 알아서 해라. 금난전권을 줍니다. 난전을 금할 권리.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난전을 알아서 할 수 있다. 어느 정도냐면 얘네들이 난전을 발견했어. 그럼 얘네들이 난전에서 파는 물품을 압수하고 난전 주인을 때려 팰 수가 있었습니다.
어메이징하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 사라졌어. 아니, 이런데 누가 장사를 해. 때려 패는데 나 같아도 안 하겠다. 그래가지고 자꾸 가격이 또 올라가요. 다시 얘네들의 세상이 됐어. 그러니까 백성들이 아, 이 살, 뭐, 뭐, 이 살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정조가 이걸 폐지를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무슨 뭐 유귀당인가 어쩌군가 있는데 뭐 그런 거는 알 필요 없고 뭐 고등학교 수능 역사 아니니까. 응. 어쨌든 이걸 폐지를 해서 자유로운 상업 활동을 보장을 했다. 이런 말입니다. 다 백성을 위한 민생 정책의 일환이죠. 자, 여기까지 역사 5단원 초반 마쳤는데, 야, 벌 초반만 했는데 20분이야. 야, 다 했으면 어쩔 뻔했어. 자, 빨리 마치겠습니다. 아디오스.